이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기야후.
시아가 들고 가요. 시아 보이게.
아빠 어디 있을 거야?
아빠 시아 따라갈 거야. 시아가 들고 갑니다, 친구들. 출발.
아!
출발. 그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어디 봐. 바닥 보고 앞에 보고 가야지. 점프! <laughs> 야, 줄 잡고 가야지. 맞아. 점프! 올라갈 수 있어? 오. <laughs> 아. 재밌어? 자, 저쪽 터널로 가봐. 안녕. <laughs>
나 여기 들어갈래.
어, 들어가봐. 뿅. 출발! 손바닥! 안 돼! 안 돼! 다시! 안 돼! <laughs> 재밌어? 한 발 한 발. 그렇지, 그렇지. 오. <laughs> <laughs> 떨어졌다. 아빠 손 잡아줄게. 서서 못 가? 갈 수 있어? 서서 가봐. <laughs>
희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나이스. 어, 어, 이것도 할 수 있어? 오, 잘하는데? 오, 막시야. 어? 꽃향기만 남기러 왔다. 여기 보고 해야지. 봐봐, 거기 개구리 있어. 이게 누구야?
아빠.
<laughs> 시아도 해볼래? 시아도 해봐. 자, 가. 자, 해봐. <laughs> 이렇게 나왔어, 시아 얼굴. <laughs> 시아 오늘 부천스타필드 챔피언에서 놀아보니까 어땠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시아 땀이 엄청 많이 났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친구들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어휴.